원래 한 5개 달아 되겠지 뭐.
일단 지금은 요거 이야기만 하고. 잠깐만, 안녕하세요. 잠깐만, 그 방금 병 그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방금 뭐 탔죠?
몰라, 읽어봐요.
읽어볼까요? <laughs> 하이비데 골드 150리터 물에 150ml만 사용합니다. 하이비데 골드. 오늘은 예, 2022년 4월 24일 현재 시간 오후 7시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 거창군 가북면 몽성리 강계마을에 계시는 제 중학교 선배님이 제가 적화제 하이비데 이야기를 하니까 본인 농장에 원래 한 줄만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저기서 SS기에서 약주를 빼가지고 분무기로 이 나무 한 줄만 실험을 해볼 예정입니다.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싸게 다 떨어진다.
반말 하지 말고. 그래서 사장님이 하는 걸로. 사장님, 이거 오늘 몇 번째 치세요?
두 번째요.
두 번째 쳐요?
예.
혹시 첫 번째는 언제 쳤어요?
금요일날 저녁에요.
금요일날 이 시간 정도 됩니까?
예.
아, 금요일날 저녁이면 토요일, 일요일, 오늘 금요일날 저녁에 일반 우리 분무기로 1차 살포를 하고
아, 이상 다 떨어진다.
오늘 2일 하루 이틀 만 이틀 지나고 오늘 2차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 방향도 갈 거죠? 예, 나오면서 여기 밭이 몇 평입니까?
1500평요.
1500평요. 밭이 1500평이고, 이 홍로나무는 몇 년생이에요?
원래 상당히 됐으니 잘 모르겠네. 한
아, 연식은 잘 모르고 한 20년 정도 됐나요?
넘었어.
넘었어요. 노목입니다. 지금 갱신도 검토를 하고 있죠.
굉장히 할락하다 안 하는 거 지금 해야 돼. 늦었어.
갱신 할락하다가 안 하고 있고 좀 늦었다고 이야기하고 계시고, 여기 지금 과수원 해발이 얼마 정도 돼요?
500.
와, 여기 500이나 됩니까?
예.
와, 해발 500. 하여튼 약이 골고루만 묻으면 됩니다.
야, 꽃이 너무 많이 왔다.
어휴, 뭐 하루 이틀 만에, 요즘은 날이 좋아서 하루 이틀 만에 확 핀다니까. 그저께 금요일 날 칠 때 꽃이 중심화 기준으로 한 몇 프로 폈었을까요? 금요일 저녁 답에.
한 80%.
만개 80% 아니면 중심화 기준 80%?
중심아.
중심화 80%. 아, 그러면은 거의 우리 전단지 사진 3번 정도 됐겠네요.
네, 비슷했어요.
예. 2번에서 3번이 오히려 가까울 정도로 됐던 것 같습니다. 과수원 1500평에 조건이 우리 그 몽성리 강계마을 앞에 냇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가북 저수지 상류 지역인데 옆에는 지금 감자가 이제 감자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자순이 올라오고 있고, 여기 강계마을 입구입니다. 여기 강계마을 입구. 저쪽에 멀리 보이는 산이 가북면 용산리 보해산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이는 산이 박유산이고, 지금 요 과수원 1500평 중에 1500평도 두 필지로 이제 요 밑에 밭과 우에 밭, 여기가 경계입니다. 경계 지역이고 두 필지로 이루어진 밭입니다. 밭인데 위아래 두 밭 경계 지역에 아래 밭에 있는 요 한 줄 나무 약 30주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물 150리터에 적화제 하이비데 150ml 넣어서 1100으로 SS기에 붙어있는 고압 분무기로 손으로 이제 살포하고 있습니다.
쌍야 이 정도 떨어지면 딱 알맞은 거 아닌가?
예?
쌍야 이래 떨어지면 알맞은 거 아닌가?
<laughs> 원래 뭐 제가 알기로는 수정된 거는 이제 이게 성장하는데 또 도움까지 주고, 수정 안 된 거는 이제 적화를 하기 때문에 잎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수정이 많이 됐다는 이야기죠. 시기적으로는 조금 늦은 감이 있죠. 우리 그 전단지 사진에 한 2번 정도 되는데, 이번에는 뭐 어차피 실험적인 의미로 이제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고 결과가 어떤지 이제 한번 보는 의미니까 좋은 공부는 될 것 같습니다. 그거를 가능하면 뒤로 조금 더 떨어져 가지고 끝부분에 퍼지는 부분 있죠. 그게 이제 꽃에 이렇게 골고루 맞으면 압력도 이제 약하면서 분사도 잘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 조절하면 이게 분사도 확 될 건데, 예.
돼.
세게 하지 마시고 분사 한번 해보시지. 그렇죠.
멀리 안 가니까.
아니, 그 정도만 충분합니다. 그 끝 가지고 꽃을 살살 마사지 하듯이, 뭐 저도 이제 이 분무기는 논에 많이 사용해 봤거든요. 뭐 저도 농사는 많이 지봤으니까. 예, 그렇게 아까처럼 세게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뒤로 돌아가세요.
예.
이제 낮아서 안 내려갈 텐데.
아이, 잘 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지나가니까 그게 오히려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바빠가지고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네. 아, 이제 겨우 모짜리 원래 적화제 이거 이제 20여 농가 이상 원래 이제 같이 실험도 하고 공부 겸 해서 이렇게 이제 한다고 거기에 며칠 다니고 보니까 <laughs> 모짜리 시기가 좀 지났어요.
아, 다 바빠가지고.
예.
다음에 세 번째 칠 때는 방향을 거꾸로 한번 돌아보세요. 예, 요번에 친 거하고 거꾸로. 그 약 칠 때는 항상 거꾸로 치는 것도 서로 이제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또 효과가 좀 잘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요 남겨놓은 이 화총마다 한 개씩만 달려도 과일 개수가 많을 건데, 그죠? 아, 지금 꽃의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중심화는 수정이 다 돼가지고 잎이 지금 떨어지고 있고, 아, 요 중심화는 뭐 제가 봐도 100% 수정이 됐습니다. 되었고, 그 다음에 요게, 마지막 핀 것까지, 요게 마지막 같네요. 색깔이 확실히 연합니다. 핀 걸로 봐서는 중심화가 1번, 그 다음에 이 꽃이 2번이 되려나요? 이 꽃, 이 꽃, 이 꽃. 그 다음에 야가 한 3번, 야가 3번, 야가 4번, 4번. 순서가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심화하고 1번 중심화, 그 다음에 주변화 1번, 2번은 수정이 다 되었고 3번도 된 것 같습니다. 4번이 지금 이제 3, 4번이 지금 이제 수정 초입기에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 같고요. 옆에 꽃은 이제 벌어지기 직전의 꽃도 있고, 여기는 조금 이제 부풀어 오른 것들이 있네요. 아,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는 나무가 중심화 기준 100%, 그 다음에 전체 만개 기준 지금 하단부에는 거의 만개가 되었고, 중단부도 웬만하면 만개가 되었고, 만개 뭐 한 5, 60%, 한 4번 정도. 그 우리 사진상에 4번이나 거의 뭐 한 4번, 완전히 100% 만개는 아니니까 한 4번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예.
4번에서 5번으로 가고 있는. 꽃잎 떨어지는 거 봐도 지금 꽃이 많이 떨어지거든.
요거 나무가 혹시 세 보셨어요? 몇 주 되던 거?
안 해봤는데.
아, 제가 한번 세 볼게요. 치세요. 한 주, 두 주. 이 세 번째 나무는 뭐 고목에다가 불안병이 와가지고 겨울에 전지하면서 잘란 것 같습니다. 한, 둘, 셋. 여기도 자른 게 있겠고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4, 24, 예. 24주, 24주가 실험하고 있습니다. 24주를. 지금 과수원이 오래되어 가지고 불안병 든 나무들도 많이 있고 사실 갱신할 단계는 되기는 됐네요. 혹시 세 번째는 언제쯤 치실 계획이에요?
언제 좀 치마 될까요?
뭐 어차피 내일 모레 비가 와서,
내일 오후 늦게 해서 밤에 비 온다 하던데.
아, 그러면은 만약에 뭐 비가 오후에 안 오면 뭐 오후에 치도 안 되겠어요?
그러면 해야지.
예. 어차피 뭐 실험적인 의미로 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 원래는 이제 만 24시간 지나서 하는데 비 오고 나서 하는 것보다는 비 오기 전에.
내일 밤 늦게 비 오면.
아, 예.
잘만 되면 내년에는 다 하리라, 또.
<laughs> 그렇죠. 이게 이제 원래 이제 거창, 함양, 합천, 산청, 무주까지 제가 5개 시군의 농장에 이제 홍로하고 부사 품목별로 같이 해가지고 적어도 장소가 20곳 이상은 들어갔으니까 뭐 앞으로 한 2주 정도만 지나면 뭐 결론이 안 나오겠어요?
결과 바로 나오겠네. 바로 나오겠네.
예, 예. 그러면은 뭐 충분히 이제 농가들한테 도움이 되겠죠. 다쳤습니까?
다시
아, 이제 약이 남았는 모양이네.
나는 빨리 쳤어.
예. 원래는 이제 우리 농약 사러 오면 이게 남은 그 2차 교차, 그러니까 이제 이중살포를 못하게 하는데
하지 말까?
<laughs> 실험적인 의미인데 뭐 <laughs> 모르겠어요. 그건 알아서 판단해 하십시오. <laughs> 예.
다 넉넉하게 쳤으니까 뭐.
그러면은 그냥 버려야 되잖아.
그래, 빼버리면 되지 뭐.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덕분에 잘 쳤어.
<laughs> 원래 뭐 사과 공부 지금 뭐 진짜 제대로 공부합니다. 이래 하면. <laughs>
그래서 오늘도 안 할 거 이래 하게 되네. 사장님 덕분에 하게 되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말씀을 그렇게 해주시니까. 오늘 제 고향인 가북면 우리 또 가북중학교 선배님, 두해 선배님이신데 오늘 또 제가 기꺼이 제안을 했더만은 기꺼이 수락을 해 주셔가지고 사과 노목이지만 24주 실험을 지금 이제 오늘까지 2회차 살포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에 3회차 살포하고 한 15일 전으로 결과를 보고 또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